안녕하세요. 헐머트 하우바일 목사님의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라는 책은 우리 한인 재림 성도들이 아주 잘 아는 책입니다. 이 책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신앙의 부흥을 경험하셨는데요. 여러분 혹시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가 이 책이 한 권이 아니라 세 권 시리즈로 됐다는 걸 아십니까? 헐모트 하우바일 목사님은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 이후에 두 권의 책을 시리즈로 더 만들었습니다. 그 두 번째 책은 예수님 안에 거함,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성령 충만의 생애라는 책입니다. 근데 이번에 한국의 시조사를 통해서 두 번째 책, 예수님 안에 거함이라는 책이 발행되었습니다. 오늘은 네 분의 성도님들을 모시고 어, 예수님 안에 거함이라는 책이 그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윤영아 목사님, 전인성 목사님, 김하경 집사님, 연주희 집사님, 이렇게 네 분이 오늘 함께 참여하실 텐데요. 잠깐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네 분이 함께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윤영아 목사님을 모시고 목사님에게 이 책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목사님, 예수님 안에 거함이라는 책을 언제 접하게 되셨습니까?
예, 제가 올해 일월 달에 피디에프 파일을 통해서 우리 연주희 집사님께로부터 이 책을 건네받아서 일단 대충 봤고요. 그리고 이월 초에 이 책을 어, 받았습니다. 그래서 받는 즉시 예, 다 읽어오게 됐습니다.
예. 책을 받아보시고 읽으셨을 때 어떤 부분이, 어떤 장이 가장 은혜를 많이 받으셨어요, 목사님?
예, 저는 이 장에 일 장부터 오 장까지 돼 있는데요. 저는 이 장과 삼 장과 사 장, 이 세 장이 저에게 가장 큰 은혜가 됐습니다. 이 장은 예수님께 순복함, 삼 장은 예수님께서 그대 안에 거하심, 사 장은 예수님을 통한 순종이거든요. 이 세 장이 저에게 큰 은혜가 됐습니다.
그 은혜 받으신 부분 가운데 좀 은혜 받은 부분을 좀 나눠주시겠어요, 목사님?
예, 제가 요즘 가장 관심 있는 부분이 뭐냐면 주님과 동행이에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늘 동행하는 삶, 이십, 이십사 시간 내내 동행하는 삶이 저의 가장 큰 관심인데, 그 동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순복인 것 같아요. 제가 예수님 보고 따라오라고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제가 예수님을 따라가야 하는데 그 일에 있어서 주님께 순복하는 게 중요한데 그 순복이 잘 안 됐어요. 아침에 주님께 제 모든 인생을 드리고 따라간다고 하지만 그 말씀대로 순복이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순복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 책이 그런 은혜를 저에게 줬습니다. 그래서 이 장에 보면 이 순복에 관한 부분에 정로의 계단 사십삼 페이지를 말하고 있는데요. 그분은 당신의 뜻을 우리 안에 이루시려고 우리 자신을 당신께 바치라고 청하신다. 우리가 죄의 속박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스러운 자유를 누릴 것인지 선택은 우리에게 달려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만 주님께 우리 생애를 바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엄청난 축복을 주신다는 말씀, 이과를 통해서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과에서는요, 이 허드슨 테일러의 경험의 이야기가 나와요. 이 허드슨 테일러는 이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그의 인생이 완전히 변화되는 경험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어떤 엄청난 경험을 이야기했냐면 이 책 백사, 백사 쪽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나의 임무는 지금처럼 광범위하고 할 일이 태산 같고 어려운 때는 결코 없었지만 이제 압박과 긴장은 온전히 사라졌다. 지난날은 아마도 나의 생애에서 가장 행복한 달이었다. 저도 요즘 똑같이 이런 행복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제가 목회하랴 여러 가지 일이 아무리 바쁘고 또 압박과 긴장이 있지만 우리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주님께 순복할 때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해주신다는 믿음을 갖게 될 때 저도 모든 긴장과 압박이 사라지게 되고 아무리 일이 많아도 주님 안에서 자유를 얻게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장 부분에서는 어, 여기 허드슨 테일러의 똑같은 경험이 나오는데요. 어, 허드슨 테일러가 독일의 프랑크푸르트에 갔을 때 어느 한 신학생이 이렇게 물었어요. 선교사님, 선교사님은 어떻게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습니까? 라고 대-, 예, 물었더니 예, 허드슨 테일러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기차 시간이 일곱 시가 됐는데 그 일곱 시에 기차 시간에 맞추어서 가지 않겠습니까? 저도 똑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약속하신 모든 것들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쁨으로 순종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 저도 이 책을 읽은 다음에 우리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모든 성경 말씀이 저를 위해서 주신 말씀임을 믿고요. 또 반드시 이루어질 약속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도 그랬지만 요즘 더욱더 이 책 읽은 이후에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더 기뻐지게 됐습니다. 아, 그런 이유를 이유 때문에 아, 잠깐 짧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아, 목사님이 저도 이제 목회를 하면서 참 지칠 때가 많은데 목사님이 이 책을 통해서 그렇게 예수님과 동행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저희 마음 가운데 위로가 많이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목사님. 우리 미주 교우님들과 또 여러 목회자들에게 이 책이 좋은 책이 될 수 있을까요?
네. 네, 그럼요. 아, 아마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관심이 어떻게 하면 예수님과 동행할 것인가, 거기에 대한 관심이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특별히 우리 목사님들은 우리 예수님과 함께 동역하는 분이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이 책 마지막 장에서는 예수님과 우리가 어떻게 협업하며 어떻게 동역할 수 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과 우리 성도님들이 이 책을 읽으신다면 동행과 동역에 대해서 분명한 대답을 가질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아, 이번에는 우리 전인성 목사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목사님은 예수님 안에 거함이라는 책을 어떻게 소개받으셨어요?
네, 제가 이 책을 처음 본 것은 어, 작년도 연말쯤에 저희 그 샌디에고 중앙교회 집사님 한 분이 이 책을 제게 건네주셨어요. 한번 좀 읽어보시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 읽고 나서 참 많은 제가 감동을 느꼈고, 또 그 이후에 또 영어 파일을 제가 또 받아서 또 그 책을 함께 읽으면서 더 자세하게 말씀의 내용들을 마음 가운데 또 느끼면서 어, 큰 은혜를 지금도 받고 있습니다.
목사님 말씀하시는 게 진행형이네요. 그럼 아직도 이 책들을 계속 읽고 계시다는 말씀일까요?
그렇죠. 책을 이제 제가 최근에 느낀 게 뭔가 하면, 어, 책은 한 번 읽는 것이 아니고요.
음.
사실은 반복해 읽는 것이 가장 좋죠. 그래서 아, 한 번 읽을 때 느낌하고 또 두 번째 읽는 거하고 또 세 번째 하고 사실 읽을 때마다 다른 느낌이 이렇게 오거든요. 그래서 아, 가능하면 제가 이제 이 책을 자주 읽는 이유는 뭔가 하면 아, 우리 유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과의 협업, 또 예수님과의 동행이 매우 중요하니까 아, 이 책은 전적으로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내재하시는 그것을 많이 강조하시니까 사실은 아, 모든 신앙의 핵심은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거하시는 거겠죠. 그래서 어, 그러한 바람으로 정말 그것이 제 삶 가운데 구현되어지고 또 체험, 체험되어지고 어, 완전히 제 삶 가운데 정착될 수 있도록 이 말씀들을 제가 여러 번 아, 반복해서 읽기를 좋아하고 있습니다.
예. 목사님, 그러면 그 예수님의, 예수님 안에 거함이라는 책을 읽고 그 안에서 특별히 감명받은 부분을 좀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예, 사실 한 부분을 제가 얘기하기는 어렵지만은 가장 제 마음속에 와닿는 것은 어, 성령께서 함께 하심으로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내재하시고 예수님이 마음속에 내재하시면 상황에 관계없이 늘 안정된 심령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 예, 그 사실이 제 마음속에 상당히 위안이 되는 것이죠. 사실 아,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많은 그 교회들이 힘듭니까, 사실. 근데 그런 상황에서 여전히 마음속에 안정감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의 중요성, 그것을 많이 강조를 하고 있고요. 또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그 부분은 아, 데이 나인에 그런 제목이 있어요. Attractive Faith through Jesus, 이런 이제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좀 매력적인 그러한 믿음 혹은 매력적인 신앙을 갖자 하는 그런 표현인데, 아, 과연 저희의 삶 가운데서 어, 신앙을 매력적으로 이제까지 신도들에게 제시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다시 한번 제 자신을 반성하고 우선적으로 제 자신이 좀 더 매력적인 신앙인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주님께로 더 많이 이끌 수 있는 그런 효과적인 목회를 하고 싶다 하는 마음이 제 마음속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 attractive faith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매력적인 신앙이라고 하는 그 표현이 제 마음속에 상당히 와닿고요. 또 그것을 생활 속에 좀 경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의 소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책의 제목이 예수님 안에 거함인데 그 책을 읽으시면서 실질적으로 그 책의 내용을 삶에 적용시키실 때 나는 이렇게 적용시켜 봤다라고 좀 나눠주실 경험이 있으세요?
어, 제가 매일마다 산에 가는데요. 뭐 높은 산 아니고 이제 나지막한 산이죠. 한 왕복해서 한 시간 정도 걸리는 산인데, 제가 이제 산에 오르면서 이 책을 제가 내용을 다시 이제 복귀합니다. 복귀. 제가 아침에 읽었던 그 내용들을 함께 좀 마음속에 떠올려 보면서 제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계신 것을 인정하고 끊임없이 대화하는 거죠. 예수님과 함께 대화하면서, 그러니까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본다고 이제 보통 표현하는데 사실은 예수님을 이렇게 들여다보는 거죠. 우리 마음속에 계시니까. 그래서 함께 걸으면서 대화하면서 이런저런 제 삶을 나누면서 예수님께서 내 속에 내재하시니까 하나님의 임재하심, 예수님의 임재하심을 연습하는 그런 생활을 많이 좀 살게 되었어요. 그래서 과거에 읽었던 책 가운데서 그 브라더 로렌스가 쓴 책이 있죠. 하나님의 임재를 연습하라, 그런 책이 있는데 이 책을 제가 읽고 나서는 그 책에서 나와 있는 내용과 함께 접목해 보니까 결과적으로 매 순간마다 매 순간마다 예수님께서 내 마음속에 계신 것을 느끼고 내 삶을 나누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마음 가운데 깊은 어떤 그 신앙의 기쁨이라고 할까요? 그것들을 더 많이 느끼면서 삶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책의 내용 가운데 보면 말씀에 의거하여 기도하라 라는 권면이 있는데 이것이 어떻게 중요하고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제가 이제 최근에 개인적인 경험인데요. 그러니까 기도를 이제 먼저 우리가 이제 기도하고 말씀을 보잖아요, 그죠? 많은 경우에서. 근데 제가 최근에 어떤 경험을 하고 있는가 하면 그냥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기도합니다. 따로따로 하는 것이 아니고, 가령 이제 예를 들면 창세기 일 장을 제가 이렇게 읽잖아요. 그럼 읽다 보면은 성령께서 그 어두움 가운데, 혼돈 가운데 역사하시는 모습이 나오죠. 그럼 제가 그 부분을 읽고 나서 제가 곧장 기도하는 것이죠. 그 말씀에 근거하여 기도하는 것이 좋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가령 이렇게 기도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에 제 마음이 여러 가지 어둡고 공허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새로운 질서와 새로운 충만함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성경 말씀을 읽어 나가면서 기도하니까 제 마음속에 굉장히 영적으로 좀 이렇게 새로워지는 그런 축복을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성경 말씀과 기도 시간이 물론 따로 이제 하는 것도 있지만은 어떤 경우에서는 하루에 한 포션은 제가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동시에 기도하는 그런 하나의 연습이라고 할까요? 그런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참 개인적으로 많은 축복을 받고 있는데 사실 이 책에서 그러한 것들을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거하면서 말씀에 근거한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때로 약속도 마찬가지고요. 또 약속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명령도 있죠. 그 명령을 삶에서 또 실행할 수 있는, 순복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축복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예, 목사님 감사합니다. 우리 전희성 목사님을 통해서 참 실질적으로 어떻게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는지, 또 이 책을 통하여 그것이 삶에 어떻게 적용됐는지를 보았습니다. 다음은 우리 김화경 집사님을 통해서 이 예수님 안에 거함이라는 책이 어떤 삶의 변화를 가져왔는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집사님은 이 책을 어떻게 접하게 되셨나요?
네, 연주희 집사님과 연결이 되어서 소그룹 모임을 줌으로 아침 다섯 시 삼십 분에 어, 책을 읽고 공부하고 또 문제도 풀면서 함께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기도회 때 이 책을 읽으면서 나누면서 어떤 감화를 받으셨어요?
네, 어, 너무 좋았습니다. 성령의 침례를 매일매일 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저의 영적 목마름이 해결되었고요. 이 책을 읽을 때마다 줄을 안 칠 수가 없을 정도로 감동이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 의지를 내 마음대로 내 뜻과, 어, 내 계획 이런 의지들을 다 내려놓고 굴복하고 순복하는 참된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음.
이 말씀을, 어, 가장 좋아하게 됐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어, 이 책을 공부하면서 받은 감화가 집사님 삶에는 어떤 영향을 미쳤습니까?
네, 어, 지금은 우리가 마지막 때에 성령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재림하실 예수님을 맞이하려면 성령이 충만해야 한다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었고요. 그 간절한 마음이 너무나도 간절했기 때문에 열심히 두 번, 세 번씩 읽으면서 문제를 풀어가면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체험까지 이야기할까요?
예, 체험도 이야기해 주십시오.
네네.
예.
네. 어느 날, 어, 제가 기도를 준비하다가 주님 앞에 백 퍼센트 굴복하게 해달라고 회개의 기도를 하였을 때 저도 모르게 그저 눈물이 주룩주룩 흘러나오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옆으로 고개 숙인 모습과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면서 하시는 그런 영상이 떠올랐어요. 제 가슴이 뻐근하고 제 마음을 어떻게 제어할 수 없, 할 수가 없었어요. 눈물이 한량없이 쏟아지는데 저는 주님께, 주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주님의 통로로 쓰임 받아, 받겠습니다. 저를 써주세요. 주님, 주님의 일을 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었어요. 그 후 며칠 동안 눈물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후로는 제가 성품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제가 가족들에게 잔소리하고 가끔 화도 내고 짜증도 부리고 했었던 제가 화도 내지 않고 평안한 마음과 감사의 마음을 유지할 수 있었고 점점 십자가의 사랑에 가까이 가게 되었습니다. 아파하는 사람들을 보거나 교회 성도들에게 함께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또 영혼을 사랑하는 뜨거운 열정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함, 이 책을 안 읽으신 분에게 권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너무 좋은 책을 저에게 전달이 되어서 재림 준비하게 되었음을 감사드리며 제 간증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아, 집사님 감사합니다. 아, 집사님이 받은 그 감동이, 집사님이 경험하신 그 성령의 체험이 말씀하실 때 제 가슴에 느껴졌습니다. 참 감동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사님. 우리 마지막으로 연주희 집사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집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집사님이 제가 알기로는 이 예수님 안에 거함이라는 책을 영어로 접하고 그거를 한국말로 번역하고 출판하는 데에 감동을 받아서 많은 기여를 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어, 제가 데니스 스미스 목사님의 기도와 헌신의 사십 일 기도 일 권과 또 이 개인적 신앙부흥의 단계 책을, 어, 제가 작년 일월에 알게 되었고, 그 후로 예수님 안에 거함 책을 영어로 읽게 되었습니다. 어, 예수님 안에 거함 책은 저를 사로잡게 되었고, 그 책을 읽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체험적으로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 책에서 어, 성령의 침례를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헬무트 하우바인 목사님께서 자세히 말씀해 주셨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은 얼마나 축복된 삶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정말 예수님 안에 거함 이 책을 읽음으로 큰 은혜를 많이 받아 이 책이 꼭 번역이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져야겠다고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어, 감사하게 오승근 목사님께서 번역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많은 분들과 연결이 되었고 도네이션을 모금하게 되었습니다. 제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정말 의미 있고 뜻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수님 안에 거함 책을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집사님, 이, 집사님도 이 책을 읽으면서 많은 감동을 받으셨는데 질문 하나 드릴게요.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거를 내 생활에 체험한다는 것, 그것이 무엇인가요?
네, 어, 제가 제 자신을, 내 모든 걸 주님께 순복하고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때 저를 디지털 선교사로 주님께서 불러주셨습니다. 그때 제가 주님의 순종에, 어, 부르심에 순종하고 또 그랬을 때 주님께서 제 안에 계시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셔서 제 자신의 죄를 바로 인식하게 되었고 죄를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저도 모르게 제 마음속에는 악한 생각, 미움, 자만심으로 꽉 차 있었습니다. 팬데믹으로 집에만 있으면서 저의 두 딸, 여섯 살, 여덟 살 아이에게 화를 많이 내게 되고 미워하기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화가 나려면 멈추게 되고 인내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는 악한 마음을 품은 저를 바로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비방하는 말을 하게 되면 멈추게 되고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내 마음에 품게 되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좋아하는 걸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책을 읽기 싫어하던 제가 말씀에 큰 은혜를 받게 되면서 틈나면 말씀을 읽게 되었습니다. 저의 기도 생활에 변화가 있었습니다. 저에 대한 기도를 하지 않게 되고 남을 위해 한국 재림의 교회의 부흥과 세계의 부흥을 위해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선교의 열정에 불타오르고 영혼 구원을 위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놀라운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기적의 응답을 받게 되었습니다. 육적인 사람에서 영적인 사람이 되었습니다. 새 생명을 받고 진정한 거듭남의 경험이 일어났습니다. 저도 모르게 세상 속에서 그저 희락만 좋아하던 제가 세상에서 나와 영적인 삶에만 관심 있게 되었습니다.
아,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 때 우리에게 어떤 축복이 있을까요?
네, 어, 제가 항상 외롭고 공허함이 있었는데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기쁨으로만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나의 마음의 공허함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꽉 차게 되었습니다. 이 년 동안 심한 우울증에 시달렸는데요. 저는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저의 삶은 감사와 행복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내가 구원을 받지 못하더라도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이 얼마나 행복한지 오늘 죽더라도 여한이 없게 되었습니다.
오늘 네 분을 모시고 예수님 안에 거함이란 책이 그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알아봤습니다. 이분들이 나눈 삶이 단순히 그분들의 삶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 책은 지금 미주시소사에서 사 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꼭 읽어보시고 같은 영적 체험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함께 참여해주신 네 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고맙습니다. 축복했습니다.
Abide in Jesus. Jesus Christ says in the Gospel of John, chapter fifteen, verses four, five, Abide in me, and I will abide in you. He who abides in me and in whom I abide bears much fruit. Our dear Lord Jesus wants to grant us, through divine human cooperation, an inspiring, successful, and victorious life. Verse seven, If you abide in me, and my words abide in you, then ask for what you want. It will be yours. Our dear Lord Jesus takes our prayer life to a new level. Verse eleven, These things I have spoken to you, that my joy remain in you, and that your joy may be full.
A life in intimate relationship to Jesus is a life of deep inner joy. This booklet, Abide in Jesus, wants to show you the way to build up or to deepen a personal relationship with Jesus Christ. It is wonderful to trust Jesus. The valuable and practical topics will enable you to develop or promote a truly meaningful, enduring, and powerful life with Him. You will find your relationship with Christ growing deeper and richer. It's the best relationship there is ever, and it has a positive effect on our other relationships. Jesus also says to you in John ten ten, But I came to bring them life, life in all its abundance.
사랑하는 재림 성도 여러분, 이 책을 읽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행복한 성도의 삶을 사시길 소망합니다. 개인이 변화하면 곧 교회가 변하게 되어 부흥이 곳곳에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사랑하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을 여러분 안에 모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너희에게 이런 것들을 씀은 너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는 곧 우리의 소망입니다.